자, 반갑습니다, 여러분들. 자, 이번에는 뷰티 유튜버들께 추천드릴 수 있는 제가 조명 하나 구매를 했어요. 알리익스프레스에서 구매를 했고 3주 정도 소요됐던 것 같아요. 가격은 그 3만원이 안 되는 그런 가격대였던 것 같고요. 제가 댓글과 이미지를 올릴 수 있으면 이미지를 올려드리겠습니다. 굉장히 저렴해서 제가 두 개를 샀습니다. 그리고 버전이 두 개예요. 큰 거와 작은 거. 자, 오늘은 거기에 대해서 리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알리익스프레스에서 구매를 하면 이런 택배 봉투에 넣어주더라고요. 이런 택배 봉투. 다 동일해서 난 이런 택배 봉투 보면 되게 기분이 좋아요. 게다가 3주 만에 받는 물건이라 더 좋은데 일단은 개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짜잔. 에어캡에 아주 잘 포장되어 있고 <laughs> 자, 이렇게 생겼네요. 아마 요 녀석은 작은 친구, 뒤에 있는 게 큰 녀석일 거고요. 자, 이것도 개봉을 해보겠습니다. 짜잔. 작은 친구, 작은 조명이에요. LED 조명. 그리고 큰 녀석. 조금 큰데, 이거 난 이거보다 더 클 줄 알았거든요. 근데 그렇게 안 크네. 그리고 사은품. 아마 이거 추가로 선택하는 거였는지 기억이 잘 안 나는데, 이거 필요할 것 같아서 이것도 샀는데, 그냥 싸구려입니다. 이 녀석도 다 싸구려. 자, 먼저 작은 거부터 열어보겠습니다. 되게 아담해요. 무겁지 않고 부담스럽지 않은 크기인데, 뷰티 유튜버들께서 사용하시면 좋을 것 같아서 구매를 해봤고, 저도 리뷰 영상 찍을 때 쓰려고 샀는데 나쁘지 않네요. 이건 뭐야? 이게 무조건 필요하네요. 받침대가 필요한 거고, 한번 꽂아 볼게요. 이렇게 돌려서 해주고, 자, 고정시켜주고, 이 각도를 마음껏 조절할 수 있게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. 이 정도 해두고 조이면 잘 안 움직이죠. 그리고 파워는 USB 포트로 되어 있네요. 건전지 같은 게 있으면 좋았을 텐데, 이거 보조 배터리가 없으면 사용하기가 조금 난감할 것 같아요. 이렇게 해서 전원을 넣어주는 거고, 또 이거를 사게 된 장점 중에 하나가, 이유 중에 하나가 이게 조작법이 되게 쉽더라고요. 전원, 밝기 조절, 그런 것들이라서 일단 아래 것까지 개봉해보고 전원을 넣어 볼게요. 자, 아래 것도 아마 디자인이랑 다 똑같을 것 같아요. 크기만 다르지. 짜잔. 얘는 왜 비어있냐? 자, 아무튼 이렇게 빼내고, 이것도 <laughs> 별거 없네요. 이거 왜 안 까고 있었지? 이것도 한 2주 정도는 받아놓고 못 갔던 것 같은데. 자, 이런 제품이고요. 자, 이 큰 조명도 산발이 한번 꽂아 봅시다. 자, USB 선도 되게 길어요. 길고 이렇게 생겼습니다. <laughs> 형과 동생 같은 그런 느낌인데. 자, 전원을 한번 넣어 보겠습니다. 그냥 일반 USB 핸드폰 충전기에 꽂으면 되실 것 같아요. 두 개 다 꽂아 볼게요. 자, 전원을 넣어주면 이렇게 불이 들어옵니다. 보이시죠? 자, 전원을 온. 오, 깜짝아. 엄청 밝아요. 오, 괜찮은데? 이거 개인 방송할 때 써도 될 것 같은데? 지금 렌즈에는 안 들어오는데 되게 밝아요. 괜찮은데? 자, 그리고 밝기 조절을 한번 해볼게요. 밝기 조절. 밝기 조절도 되고요. 제일 낮은 밝기가 이 정도. 그리고 제일 밝은 밝기로. 눈이 부실 정도로 밝아요. 나름 괜찮은 제품인 것 같은데 가성비 좋을 것 같고요. 그리고 중간에 있는 이 버튼이 뭔지 되게 궁금했는데 눌러보겠습니다. 야, 색 온도도 바꿔주네요. 색 온도는 세 가지인가? 잠깐만요. 하나, 둘, 셋. 세 가지의 색 온도를 지닌 뷰티 유튜버들 쓰면 아주 좋으실 그런 제품이네요. 너무 밝은데?
자, 그리고 큰 친구도 한번 전원을 넣어 봅시다. 온. 와, 밝다, 밝아. 제 색온도는 이렇게 바뀌고요. 세 가지의 색온도고, 저는 개인적으로 이 LED 색상을 제일 좋아합니다. 되게 약한데 이거? <laughs> 자, 세워보려고 하는데 되게 약하네. 좋은 거 써야 돼요, 삼각대는. 자, 이렇게 밝기를 테스트를 해볼게요. 일단은 끄고, 끄면 이 정도고요. 가장 하단 밝기, 저 낮은 밝기는 이러하고, 센 밝기는 눈이 부실 정도로 밝아요. 색온도는 이렇게 바꿔줄 수 있고, 진짜 리뷰하시는 분들이 써도 좋을 조명인 것 같아요. 되게 심플한데? 심플하고 사용하기 좋고, 또 제일 중요한 거는 가격이 싸. 자, 제가 바랬던 거는 중간 부분에 스마트폰을 꽂을 수 있는 그런 걸 바랬지만, 제품 같은 경우는 정말 뷰티 유튜버 분들이 사용해야 될 제품인데, 그런 기능이 있으려면 더 가격이 올라가겠죠. 제가 구매했던 가격대는 그렇게 부담되는 가격대가 아니라서 개인 방송을 하시거나 제품 촬영을 하신다거나 그런 용도로 쓰기에는 매우 매우 좋은 그런 제품인 것 같아요. 다만 배송 시간이 조금 걸린다는 게 단점이지만 기다린 자에게 항상 좋은 일이 생기죠. 자, 이러합니다. 진작에 까볼 걸 괜히 안 까봤네요. 이거 되게 유용하게 쓸 수 있네요. 제가 리뷰를 하려고 샀던 이런 건전지형, 배터리형 조명도 있는데, 자, 이거는 가벼워서 들고 다니기 좋은 건데, 건전지형이라. 근데 아쉬웠던 점은 되게 작아요. 밝기는 밝지만, 밝기도 조절되지만 작아서 조금 아쉬웠는데, 그나마 이 친구는 조금 더 크죠. 조금 더 크고 광량도 센 편이라 유용하게 쓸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제가 개인 방송을 하진 않을 거지만 개인 방송 하게 되거나 촬영하게 될 때 유용하게 쓸 수 있을 것 같아요. 아주 좋은 제품이네요.
자, 지금까지 뷰티 유튜버 분들이나 제품 촬영하는 그런 분들께서 사용하면 좋을 그런 조명을 리뷰를 해보았습니다. 구매처는 제가 따로 알려드리도록 하고요. 되게 좋은 제품인 것 같아요. 저는 이런 제품은 잘 샀다고 생각이 들 정도로 매우 만족합니다. 아무튼 오늘 영상 여기까지 봐주셔서 너무 고맙고요. 감사드립니다.